오늘 아주 제가 특별한 거를 준비했습니다. 이런 것까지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자, 보세요.
뭐 하는 거야?
팔꿈치, 팔꿈치, 또 무릎 보호대까지.
아빠 이거 멋진 척 하려고 한 거예요. 여기요.
자, 오늘은 제가 그 스케이트보드에 우리
네, 쌍남자.
은희 유리와 함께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될지 모르겠지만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미 다 연습했어요.
아빠와 놀아주는 쌍둥이들 화이팅! 이따가 밖에서 만납시다. 아이들이 너무 준비를 늦게 해서 일단은 제가 먼저 나왔습니다. 빨리 한번 타보고 싶은 마음에, 근데 날씨가 좀 덥네요. 이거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들아 빨리 나와라. 같이 하자. 아빠 혼자 하니까 창피하다. 뻘쭘.
자, 은희 유리가 나왔습니다. 자, 카메라를 돌려서 보여. 끊고 가야 되네. 자, 유라 한번 보여줘봐. 팔꿈치 없어도 돼. 아우, 차은 똥폼. 손바닥, 무릎, 팔꿈치는 없고, 얼굴은 웃으려고 울라고 둘 중에 하나 왔다 갔다 하고 있으면, 아이고 아이고. 그러다 웃으면은 털 나는데 어디에? 우리는 헬멧도 있고 무릎도 있고 손바닥도 있고, 근데 팔꿈치만 없네. 뭐 하나 어디 갔어요?
무섭다.
자, 우리 은희 유리는 아빠보다 먼저 배워서 방향 트는 거를 연습을 하고 있어요 지금. 근데 몸무게가 적게 나가서 체중을 실어야 되는데 체중이 안 실려서 방향 전환이 잘 안 되고 있는 그런 상황. 그래서 조금 편법으로 발을 옮겨서 한쪽으로 누르라고 시키고 있습니다. 근데 그게 아직 익숙하지 않아서 잘 안 돼요. 자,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은하, 너 근데 헬멧은 벗어던지고 어디 가니? 그럼 안 되는데. 엄마, 은희 그냥 탄대요. 네. 아빠한테 보여줘. 그렇지. 그렇지. 아유. 자, 은희도 한번.
트는 거?
아니, 그냥 가는 거.
어! 아니다!
먼저 멋지게 가는 거. 얼른 보여줘. 아, 왜?
난 발 바꾸기 해야 돼.
오, 아이고. 잘했어. 아, 못 잡았대요. <laughs>
아빠 거 타볼래 한번.
아이고, 못 잡았대요. 아이고, 못 잡았대요. 야, 아빠 거 타볼 거야? 그래, 해봐.
이거 우리 거보다 좀 얇네.
얇아. 원래 어른들은 좀 얇은 거 타는 거래.
됐다.
은하, 다 쓴 다음에 틀라 그러는 게 아니라 가는 중에 틀어야지 잘 틀어준다고.
아닌데?
오면서 해봐, 오면서.
아빠, 나도 아빠 거 타볼래.
그러세요.
어디가 앞에요?
아무데나 타세요.
이거 아무 데나 타는 거야?
사실은 다 아무데나 타도 된대.
근데 왜 계속 거꾸로 하라고 했어?
몰랐지 아빠는. 가면서 가면서. 지금 섰잖아 벌써. 속도가 있을 때 그때 방향을 틀어줘야지. 자, 유리 준비.
어? 준비 시작.
반대로 반대로. 그렇지. 아이고, 될 뻔했어.
엄마 어딨어?
그러게, 엄마 어디 갔어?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아이고 아이고. 아주 어디서 폼 나는 것만 배워가지고 그냥. 자, 은하, 이번에 슬로우 모션으로 찍을 테니까 발 딱 바꾸는 거 있지? 그거 한번 해보자. 알겠지?
아, 가지가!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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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른.
아빠, 나 이거 했어! 됐어. 아빠, 우리 너무 예뻐.
넘어진 게 아니라 그냥 내린 김에 앉았고 앉은 김에 누운 거지 너? 어? 그런 게 어딨어? 빨리 하면 빨리 타고 와야지 다시.
아, 계속 비틀어줘.
야, 일부러 발. 에이머나.
빨리 출발해.
출발한다. 시작.
빨리 해.
아빠가 넘어져 버렸네.
아, 나
다시 다시 끝까지.
그래.
끝까지.
우와!
얼마큼 재밌어?
몰라요. <laughs> 몰라요.
재미없구나.
아, 아파트만큼 재밌어요.
아파트만큼 재밌어요?
네.
아빠랑 놀아주니까 재밌어요?
네.
다음에 아빠랑 하고 싶은 거는?
<laughs> 스케이트보드
또 스케이트보드? 아주 꽂혔구만. 알았어. 파이팅!
100만, 1000만, 100만 경, 우주만큼이요.
진짜로?
네.
유라, 아빠랑 놀아주니까 재밌어?
네.
다음에도 아빠랑 놀아줘.
네.
다음에 아빠랑 뭐하고 놀아줄 거야?
다음에는, 자전거 타고, 보드 타고, 스케이트보드 타고.
다 할 거야 그거를?
네.
알았어. 좋았어. 화이팅! 더 크게 다시 한번. 그렇지. 자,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 아, 이제 좀 진짜 타는데 좀 집중하면서 연습 좀 더 하고 다음에 이 스케이트보드랑 익숙해진 모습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야이! 안녕.
저 되게
자, 은희도 안녕, 안녕, 안녕. 안녕.
메롱.
유라, 유리도 안녕. 야! 유리도 안녕.
수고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히 가세요.